앵글 괜찮죠?
네.
안녕. <laughs> 아니, 이렇게 길게 봐줘야 돼. 오늘 옷을 너무 특별하게 입어서 이렇게 봐줘야 돼요. 이쁘게 나오겠다. 아, 이쁘게 나오겠다.
딸이 보더니 아는 척 안 하고 싶다고. <laughs> 우리 모르는 사람.
엄마가 이렇게 하고 다니면 딸들이 외면합니다. 아, 자, 저기 길 건너야 되죠? 여기로 건너면 되나?
여기서 건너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랜만에 와서 나도 어딘지, 나 영경씨만 따라갈 거야.
아, 근데 저도 지금 꽃집을 찾아가는 거라.
그래요. 찾아가면 되지. 자, 우리 오늘 아미다해 행사 있어서 종로에서 만났어요. 밥 먹고 지금 삼청동 가는 거죠?
네, 삼청동 가고 있습니다. 응.
이거 찍길 잘했다. 이 뒤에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지금 여기 너무 예쁘고 여기 지금 공예박물관에도 뭐가 많더라고요.
우리 자리 바꿔보자. 못 보던 건물이 많이 생겼네.
아, 그래요?
여기도 차 안 지나가는 거죠?
차가 안 지나가는 차 없는 시간이 있나 봐요.
거리죠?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때 없나 봐요.
아, 그러네.
오늘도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오랜만에 왔다. 몇 년 만이야. 영경씨 여기 자주 오지 않아요?
자주는 아닌데 그래도 여기 근처에 갤러리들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요. 그래도 종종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갤러리를
아, 여기 너무 애기들 너무 귀엽다.
애기들?
<laughs> 애기꽃, <laughs> 애기꽃, 애기들.
애기, 어떤 애기들? 이런 애기들?
<laughs>
<laughs> 딱이다. 너무 잘 어울린다. 아니, 꽃에 자꾸 눈이 가지 않아?
아, 그럼요. 저는 원래부터 꽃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뭐 나이 들어서 꽃을 좋아한다 이런 말이 좀 마음에 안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쵸? 아, 왜? 원래 좋은데? 뭐 이런 거?
원래 나는 계속 좋아했는데 난 계속 늙은이였나? <laughs>
<laughs> 아니지. 꽃을 바라보는 그 눈이 있었던 거지. 아, 근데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그 미술관 가는 거, 그림 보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네. 네.
계기가 있어요?
꼭 계기는 아닌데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좀 손으로 끄적거리는 걸 좀 좋아한 것 같아요.
그리는 거?
네. 그러니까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아니라 혼자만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음악을 전공을 했잖아요.
아. <laughs> 그 예체능인 걸로?
<laughs> 네. 음악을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시간 예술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순간에 못하면은 그건 망하는 거예요.
집중해야 된다는 얘기인가?
네. 그런 것도 그렇고 그때 실수를 하거나 틀리면 끝나는. 근데 그림을 내가 보고 싶은 그림을 여기서 봤다가 다시 돌아가서 또 볼 수도 있고 내가 그리다가 지울 수도 있고 그런 어떤 공간적인 아름다움이 다시 있고 구애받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그림 철학이 있었구나.
네, 그래서 제가 그림을 볼 때는
저거 나중에 우리 저런 거 타보자.
네.
<laughs> 그래요?
시티 투어 하잖아요, 저거를.
아, 저거 꼭 미스터 선샤인에 나오는 뭐 그런 것 같아.
네.
아무튼.
한복 입고 타야 되겠네요.
아가, 그 복장이면 괜찮아요.
<laughs>
어? 그 복장이면. <laughs> 아, 그랬구나.
예, 그래서 좀 힐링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 싸이가 복구가 됐잖아요.
<laughs> 나도 복구됐다?
사람들이 퍼가요 이러면서.
나도 복구됐다?
예.
아주 쓸 사진이 하나도 없더라고. <laughs> 타버려야 돼. 어떡하면 좋아.
그 복구돼서 예전 사진들 좀 보는데 거기서도 지금 제가 좋아했던 일을 똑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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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술관 가는 거? 이게 제가
어땠어요? 그거 보고 확인하고? 예.
성북동 원래 굉장히 좋아했는데
아.
성북동 좋아. <laughs> 성곽길 미술관.
<laughs> 어.
<laughs> 제가 지금이나 그때나 좋아하는 일이 비슷하더라고요.
어, 어, 어.
좀 마음이 다르긴 하죠.
이거 모자 너무 예쁘다. 미안해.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모자, 내가 모자만 보면, 아까 이거 봤어요?
근데 여기도 분위기가 아, 여기 오, 예뻐요.
모자? 이거 모자 너무 예쁘지 않아? 이런 거? 이 모자 예쁘지 않아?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기 약간 이런 데인 것 같아요. 그죠?
모자 예쁘잖아요. 우리 항암할 때 모자 엄청 샀잖아.
맞아, 맞아. 항암 할 때 모자.
근데 그 모자 좀 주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아직도 갖고 있는 것도 있어요.
저도 이거 항암 때 엄마가 만들어준.
맞아. 이 모자 설명 좀 해줘봐. 아니, 이 모자 뭐 이렇게 예뻐 오늘. 엄마가 직접 해주신 거라고.
근데 오늘 원래는 이 모자를 쓰려고 했던 건 아닌데 요즘에 머리가 너무 빠지면서 스타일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스타일링 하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쵸. 그렇게 모자 쓰면 스타일링 필요 없어. 나도 이거 스타일링 머리 이거 가발이다?
네. 아, 정말요? 너무 예뻐요.
머리숱이 없어갖고 머리카락이 다 빠져서 머리숱이 없잖아요.
잘 어울리세요.
이런 데서 막 들어가 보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게요.
이따 끝나고 나올 때 한번. 근데 이런 데 가면 돈 쓰는 거지. 난 호갱이라서 보면 다 사요.
아, 보면 이렇게 약간.
사고 싶어. 많이 사는 건 아닌데 비싼 걸 사는 건 아닌데 나는 명품에 대한 이런 건 없는데 이렇게 소소한 거 작은 거 있으면 이 정도는 나한테 사줘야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여기 관광 온 거 같아. 저거는 뭐지? 1,000원짜리? 머리끈인가? 손목끈인가?
맞아요.
저런 거 산다고. <laughs> 아, 여기에요?
이거든요.
그늘이니까 일로 가다가 건너자. 나 지금 수녀님하고 걷는 기분이야. 세례받은 세젤리하고 걷는 거. 이거 봐봐. <laughs>
미사포 같죠, 좀.
그러니까요. 종교 있어요?
약간. 종교는 우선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복잡해서.
오케이. 아, 복잡해서 뭔지 알겠어.
이 스커트가 그 아미다해 암티플 프로젝트에서 그 디자이너분이 너무 좋으시다고 선물해 주셨어요.
네. 어떤 거?
이 스커트가.
아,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네.
그때 했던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부지런히 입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은 좀 용기가 필요한 <laughs> 치마긴 해. 근데 이제 맨날 입고 다녀서.
네, 자주 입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쟤는 레이스만 좋아하나 보다.
아니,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겨울 빼고 다 입을 수 있죠? 겨울에도 입나?
네, 안에 이렇게 약간 두꺼운 스타킹 있잖아요.
안에다 받쳐 입냐?
검정색 두꺼운 스타킹 같은 거 신고 입으면
어디 촬영하는 줄 알 것 같아, 사람들이.
지금 찬 거 먹는
타이밍.
사진 찍는 거 아니었어요?
동영상이에요.
아, 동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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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먹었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이렇게 또 뵙네.
너무 좋다. 딱이다, 딱이다.
딱이네.
이제 설명하시면 돼. 나 어떻게 하냐고.
뭐를?
이러면서.
아니, 아미다해랑 암티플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여기 좀 시끄러워갖고.
아, 오늘 이쁘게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 치마를 입어야 되니까.
야, 이거 뭐야? 완전 세트네?
이거는 사실 엄마가 만들어준 모자인데 항암 때는 사실 이걸 안 썼고 이걸 언제 쓰나 이러면서 집
연습은 다 했으니까.
오늘 훈련하신다면서요?
아니, 둘이 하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외우질 못했는데 뭐 우리가 동작이 중요해요. 우리는 얼굴로 표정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틀려도 웃기만 하면 돼요. 계속.
그래서 어차피 컨셉은 그냥 명랑 컨셉으로.
명랑 컨셉.
오!
웰컴!
와우!
네버랜드에 오셨습니다.
너무 멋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이 글씨 누가 썼어요? 괜찮화?